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될 차량은 벤츠 C63 S AMG 쿠페 차량입니다. 2016년식 차량으로 현재 16,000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무광 그레이 색상의 에디션 1 모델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6,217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